AI 반도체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이 시대에 차세대 유리기판 없이는 더 이상 버티기 힘들다는 말이 나오고 있죠. 특히 삼성전자가 직접 발벗고 나섰다는 소식에 시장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바로 이 유리기판 관련 핵심 이슈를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KC를 살펴보면요. 미국 자회사 앱솔릭스를 통해 유리기판 양산을 준비하고 있다고 알려졌고 CES 2025에서 실제 제품을 전시하면서 최태원 회장이 유리기판을 지금 엔비디아에 팔고 왔다라는 농담까지 했다고 해요. 이 이야기가 퍼지자마자 주가가 무려 20% 이상 폭등하기도 했습니다. 필옵틱스는 TGV THROUGH glass wire 공정과 singulation 장비 기술력을 바탕으로 유리기판 시장에서 빠르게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삼성이 반도체 유리기판을 본격 추진하자 필옵틱스가 강력한 장비주로 꼽히면서 주가가 단숨에 10% 20%씩 껑충 오르는 모습이 자주 포착됐죠. 램테크놀러지는 반도체 공정용 화학 소재 전문기업답게 유리기판 테마가 점화될 때마다 강세를 보였는데요. 한때 20% 넘게 급등해 상한가를 찍은 사례도 있었습니다. AI 반도체 성능이 높아질수록 패키징 소재 수요가 함께 폭발한다는 전망도 있죠. 와이씨켐은 반도체 에칭 유리기판 균열을 보호하는 특수 폴리머 유리코팅제를 세계 최초로 개발했다는 소식으로 유명해졌는데요. 덕분에 하루 만에 7%에서 20% 가까이 주가가 출렁이는 일도 있었고 국내 유일 코팅 기술 보유주라는 기대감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씨앤지하이테크는 유리기판 공정기술을 독자적으로 확보해 데모 설비를 가동한다는 소식에 주가가 단기간에 7% 이상 상승 랠리를 펼쳤는데요. 유리기판이 곧 반도체의 미래라는 평가를 받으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죠. 한빛레이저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레이저 공정 기술이 유리기판 생산에서 핵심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20% 안팎으로 오르내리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삼성전자의 유리기판 진출 소식과 맞물려 단숨에 테마주로 떠올랐습니다. 켐트로닉스는 반도체 제조의 핵심 공정으로 꼽히는 TGV 식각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유리기판 원장 식각부터 EUV 핵심 소재까지 포트폴리오가 워낙 다양해 한때 주가가 10% 이상 급등한 바 있어요. 휴대폰 강화유리 커버글라스로 알려졌던 제이앤티씨도 반도체 분야로 발을 넓히며 유리기판 샘플 공급을 알렸는데요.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주가가 단숨에 1015% 이상 뛰어오르며 시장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죠. 검사 장비 분야의 강자인 HB테크놀러지도 유리기판 테마가 거론될 때마다 탄력을 받고 있는데요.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유리기판 도입을 앞다퉈 서두르자 HB테크놀러지는 20%대 상승을 기록한 날도 있습니다. 이 밖에 인텍플러스는 인텔과 유리기판 장비 공동개발 추진 소문만으로도 15% 이상 급등했고 로체시스템즈 기가비스테성 등도 레이저 검사 식각 장비를 주무기로 유리기판 테마에 편입되면서 최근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데요. 디스플레이 생산 노하우가 유리기판 쪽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결국 차세대 반도체 경쟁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로 유리기판이 부각되고 있는데요. 기존 유기물 기판의 한계를 뛰어넘는 동시에 발열 문제를 해결하고 패키징 대형화에도 적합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더욱이 삼성전자, SKC, 인텔, 브로드컴, AMD 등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이 속속 도입을 추진하고 있어 소재 부품 장비 전반에 걸친 동반 성장이 예상된다는 분석도 많습니다. 정리하자면 AI 반도체 성능 혁신은 곧 유리기판 수혜라는 공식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삼성전자가 직접 뛰어든 만큼 시장에서는 매우 강력한 모멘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큰 흐름을 이어갈지 계속 눈여겨보셔야 할 듯합니다.